또 이 계절이 돌아왔다. 내 이름은 난고쿠 나츠키. 그리고 이 계절만 되면 소꿉친구에게 시달리곤 한다.
수업 시작한다. 유키나는 나츠키한테서 좀 떨어지고.
싫어요. 전 여기가 아니면 살 수가 없단 말이에요.
내 무릎 위에서 어리광을 부리는 미소녀는 후유미네 유키나. 이렇게 딱 붙어있지만 사귀는 사이는 아니다.
나츠키의 체온이 없으면 무리야.
하, 특별히 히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허가해줄게.
아, 신난다. 그럼 잘 있어, 나츠키.
수업은 제대로 받아라.
그래, 그래.
아, 이제야 좀 조용해졌네. 아이, 그대로 수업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게 됐네. 그럼 네가 손난로 대용이 돼볼래? 아, 그러고는 싶지만 난 평균 체온이 낮아서 말이야. 기본 체온이 삼십팔 도인 너만큼 도움이 안 된다고. 역시 헬창이라니까. 시끄러 임마. 나츠키는 예전부터 추위를 정말 많이 탔다. 그 때문에 체온이 높은 내게 들러붙는 것이다. 점심시간이네. 매점이나 갈까? 야, 깜짝이야! 유키나, 갑자기 붙잡으면 어떡해?
이걸로 따뜻한 코코아 좀 사다 줘. 밖에 못 나가겠어.
아, 그래, 알았어. 이 녀석, 갈수록 점점 게을러지는 거 아니야? 다녀왔어. 자, 코코아.
아, 따뜻하다.
자, 거스름돈.
아, 나츠키가 쥐고 있던 돈이라서 따뜻하다.
동전을 손난로처럼 쓰지 말라고.
아참! 그럼 수업 시작할 때까지 내 필기도구들을 좀 쥐고 있어줄래?
싫어. 정말이지. 나니까 괜찮지만 다른 녀석한테 그런 부탁을 하면 착각할지도 모른다고. 그래도 결국 부탁은 들어준다. 뭐 나도 처음엔 착각했었지만.
나츠키.
안녕, 유키나. 오늘 기분이 별로 안 좋아 보이네.
응. 그래서 부탁이 좀 있는데 나랑 손잡고 같이 가줄래?
뭐? 너 대체 무슨 소리야? 손을 잡고 같이 등교라니. 그런 걸 누가 보면 사귄다고 착각하잖아. 상대가 유키나니까 나는 괜찮지만 그 전에 고백이라던가 절차를 밟아야 하는 거 아니야?
아, 추워서 그래. 장갑을 안 가지고 와서 손이 시린데 손 좀 따뜻하게 해줘.
그런 거였냐고. 그 후로 나는 유키나가 아무리 들러붙어도 의식하지 않기로 했다. 뒤에서 끌어안더라도 주머니에 손을 집어넣더라도 코트 안에 들어오더라도 그건 내 체온이 목적이지 스킨십이 아니니까. 다녀왔어. 와, 왜 이렇게 더워? 나츠미, 난방 온도를 너무 높게 설정한 거 아니야?
연약한 여동생은 누구처럼 근육만 빵빵한 사람과는 달리 체온이 높지가 않거든.
냉방으로 바꿔버린다.
그런 짓을 했다간 좀 이따가 올 손님이 울어버릴걸?
손님? 누가 오는데?
어? 학교에서 얘기 못 들었어?
어?
실례합니다.
유키나 언니, 어서와.
우와, 나츠미! 나츠미는 언제 봐도 귀엽네.
아니, 어디가? 설마 손님이 유키나였다니. 그래서 무슨 일이야?
우리 집 난방이 망가져서 이 집으로 피난 오기로 했어.
그거 참 큰일이네. 아, 덥다.
수리하는데 삼 일 정도 걸린대.
아, 그렇게 오래 걸리는구나. 어, 설마 삼 일 동안...
이 집에서 묵기로 했어.
어! 곤란하다. 정말 곤란하게 됐어. 내가 이성으로서 의식하지 않는 건 추위를 타는 유키나일 뿐이고 평상시 모드의 유키나에게는 전찰리의 짝사랑을 하고 있는 것이다.
욕실 빌려줘서 고마워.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몽실몽실 잠옷! 고맙다. 추위에 시달리지 않을 때의 유키나는 생기가 넘쳐서 볼이나 입술이 발갛게 물들어 있다. 아, 귀여워.
헬창 오빠의 시선이 기분 나쁘니까 빨리 내 방으로 가자.
너는 꼭 쓸데없이 한마디가 많다니까! 유키나와 여동생은 같은 방에서 자기로 했다. 우리 집에 게스트룸 같은 건 없으니까 그게 최선의 선택이긴 하겠지. 옆방이 바로 내 방이니까 너무 밤늦게까지 시끄럽게 떠들지 마라.
오빠야말로 몰래 엿듣지나 마시지.
누가 엿듣겠냐, 바보야! 그렇게 말은 했지만 잠이 안 오네. 어쩔 수 없는 짝사랑이라는 건 알고 있다. 겨울 이외에는 전혀 스킨십도 없는 데다가 나보다 체온이 높은 녀석이 있으면 그쪽으로 가버릴지도 모르니까. 아, 복도를 걷는 소리가 들리네. 저 녀석들 내일 휴일이라고 과자 파티라도 하고 있는 건가? 아휴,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얼른 자자. 어? 어? 왜 유키나가 내 침대에?
아, 음. 잘 자, 나츠미.
이 녀석 잠결에 나츠미 방이랑 내 방을 헷갈린 건가? 야, 네 침대는 여기가 아니라고!
음.
껴안지 마! 야, 일어나. 이불 걷는다.
이불, 싫어. 추워.
어! 보이지는 않지만 이 차가운 감촉은 내 티셔츠 안에 손을 집어넣다니!
아, 아이, 따뜻해.
아, 끄! 유키나가 뒤척거리면서 움직이더니 팔까지 내 옷 안으로 집어넣었다. 아, 그, 그렇게 만지지 마! 야! 정말 진짜냐고! 움직이지 못하는 사이에 유키나의 몸이 내 옷 속으로 전부 들어와 버렸다. 이거 위험한데? 이 밀착도는 아무리 생각해도 위험하다고! 하지만 여기서 유키나를 깨워버리면 어떻게 될까? 내가 자는 도중에 덮쳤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렇게 되면 날 경멸해서 말도 안 섞게 될 거야. 그것만은 절대로 싫어!
음, 음, 따뜻해.
이 녀석 내 마음도 모르고. 티셔츠 사이로 보이는 얼굴은 정말 평온해 보였다. 내 체온을 가져가서 행복한 모양이다. 유키나 속눈썹 진짜 길다. 아, 내 옷 속에 들어올 수 있다니 얼마나 날씬한 거야. 아휴, 나 참. 내 이성에 감사해라 진짜. 어, 음... 아, 눈부셔. 어, 어, 아침이잖아. 나 그대로 자버린 건가? 건전한 남자 고등학생으로서는 기적인 거 아니야? 침대 안에 유키나의 모습은 없었다. 혹시 꿈인가 생각도 해봤지만 내 티셔츠는 완전히 늘어져 있었다. 좋은 아침. 대체 어떤 얼굴로 유키나를 봐야 하나.
좋은 아침.
어? 그냥 평범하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없었다는 건 유키나가 스스로 침대에서 나갔다는 이야기일 텐데 잠에서 덜 깬 채로 돌아간 건가? 그 후로도 유키나의 태도에 변화는 없었고 그대로 밤이 찾아왔다. 잘 자라.
잘 자.
아, 어제는 늦게까지 잠을 못 잤으니까 오늘은 푹 잘 수 있겠네. 어? 어? 왜 오늘도 옷 속에 유키나가 있는 거야?
아, 아 깼어?
아, 그야 깼지.
아, 아, 씨, 나츠미가 깨잖아.
아니, 설명을 하라고! 어제는 잠결에 이불에 들어왔지만 오늘의 유키나는 분명히 맨정신으로 보였다. 너 어제 연기하고 있었던 거야?
알고 있었어? 그럴 수가. 나츠키가 평소랑 똑같아서 나츠키가 자는 사이에 몰래 왔다 간 줄 알았는데.
왔다 가다니 내 옷이 무슨 통로냐고.
자, 착각, 하지 마. 처음에 들어갔을 땐 잠결이었으니까.
알았으니까 이제 좀 나가줄래?
그건 싫어.
뭐?
어제 너무 따뜻해서 오랜만에 푹 잤단 말이야.
내 사정보다는 본인이 따뜻한 게 더 중요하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오늘도 이렇게 자게 해줘. 안 돼?
이 녀석, 내가 손을 안 대는지 시험하고 있는 건가?
그리고 하나 더 착각하지 말아줬으면 하는 게 있는데,
네네, 그게 뭔데요?
내가 이런 행동을 하는 거 나츠키 뿐이다.
어? 이건 기대해도 되는 걸까? 그 전에 내 이성은 버틸 수 있는 걸까? 아, 이 녀석 진짜로 잠들었잖아!
음, <laughs> 나츠키.
아, 오늘은 정말로 잠을 못 이룰 것 같다.